아, 그거 해야 되는데, 업로드 시간 정해야 되는데, 시간이 너무 복잡하단 말이야. 저도 학원을 많이 다녀서, 아휴, 몇 시에 업로드할지 모르겠는데, 방학 때 12월, 아니, 거의 1월쯤에는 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방학 때는 기본 오전 11시. 이 정도. 그런데 솔직히 꼭 해주라는 건 아니지만 영상을 보셨으면 구독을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꼭 하라는 건 아니에요. 그냥 구독자 탐나서 그런 게 아닙니다. 제 영상에서 제일 많이 영상이 조회된 게 신기한 물액계 만들기. 그거 계속 기존 파는 액괴랑 물이랑 계속 섞으면 그거 되는 거 있잖아요, 물액계. 그게 조회수가 28이었습니다. 이제 뭐 만들 수 있는 게 없나? 모철검 한 세트, 돌검 한 세트 만들 수 있고, 발판 한 세트. 뭐 만들 수 있는 건 만들고 싶은 게 없는데. 에휴, 그냥 쭉 해봅시다. 이거 자연광산 아닌가? 어허, 자연광산 찾았다. 오! 마크에서, 핸드폰 마크는 이런 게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요. 오씨, 불이 있었어. 불 있었어. 깜짝 놀랐네.
깜짝아. 계속 가봅시다. 너무 어두우니까. 계속 팝시다. Redstone. Redstone. 다이아 곡괭이로 계속 해줍니다. 끝. Redstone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 레버. 계속 까봅시다. 내가 마크 초보라서 어느 게 뭔가 뭔지 몰라가지고 설치는 오래됐는데 그거 뭐냐 조합법이랑 같은 게 잘 모르겠어요. 그래도 잘 봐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. 목탄 맞네. 이거 목탄 맞죠? 쭉쭉 해봅시다. 조약돌. 오씨. 에? 어디야? 뭐야? 자동 텔포된 거야. 아. 작아. 씨.
쭉 갑시다. 다이아 곡괭이 다 쓰면 얘가 뭐냐, 철곡괭이 있으니까. 1편은 광물만 캐는 걸로 마칠 수 있을 것 같은데. 오! 야, 잠깐만. 아이씨, 재료 다 날라갔어. 아, 짜증나네. 아니구나. 이런 불, 오씨. 에? 됐어. 계속 해봅시다. 제 영상은요, 1편이 한 편밖에 없어서요. 한 편밖에 없습니다. 다른 양띵님 같은 경우에는 타잔게임이 이 한 회차에 9개 영상이 나오시잖아요. 저는 3개 영상밖에 못 냅니다. 와! 모드, 모드, 모드. 여기 용암이 왜 이리 많죠? 용암이 왜 이리 많은지 모르겠습니다. 으! 응. 아, 벌써 몇 분이냐? 9분째 하고.